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이거. 자, 요거 수레거 수레 차자네요. 거기에 보면 요거 철모를 씌워놨습니다. 철모 덮을 멱자. 그래서 이거는 군인 군자입니다. 그래서 수레거 수레 차자가 나오면은 군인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군사 군. 자, 보병들은 3보 이상이면 다 구보를 해야 돼요. 근데 포병들은 뭐 큰 포 갖고 있기 때문에 3보 이상 움직이려면 다 차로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이거 가다가 있네요. 군사들이 갈 때는 다 이렇게 옮겨줍니다. 옮길 운. 운반 할 때 운자입니다. 군자에서 운자로 바뀝니다. 요번에 휘자로 바뀌는데요. 군사들이 있는데 지휘봉 하나 들고 자 이쪽으로 그러면 쫙 갑니다. 이게 바로 손으로 이 군사들 지휘하는 겁니다. 지휘할 휘. 지휘휘. 자, 이제 저녁에 모닥불 딱 피워놨어요. 군인이 있는데 이 모닥불에 딱 비춰서 계급장이 짝짝 빛나는 겁니다. 빛날 휘. 그래서 휘황찬란 할 때 휘자 없습니다. 빛날 휘. 자, 군인들 입는 군복을 보니까는 자, 예비군들은 뭐 깨구리복 이런 거 입고, 그 다음에 이라크 보내니까는 모래하고 비슷한 그런 옷을 입고, 그 다음에 해군이다 그런 뭐 물 색깔하고 비슷한 옷을 입혀서 거기에 잘 섞여서 분간이 안 가게끔 하더라고요. 이게 바로 뭐냐면은 이 군사들을 물에 섞어 놓은 겁니다. 섞일 혼자예요. 섞일 혼, 섞어 놓은 것. 여러분과 내가 섞여서 혼연일체 할 때 혼자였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군사군, 옮길 운, 지휘할 휘, 빛날 휘, 예, 섞일 혼, 섞여 있는 거, 섞일 혼. 됐습니다. 자, 그럼 요 글자. 자, 요 글자 볼 때. 자, 여기를 먼저 보세요, 이거. 이게 뭐냐면은 머리 윗부분을 네모나게 한 겁니다. 머리가 원래 동그랗지만은 네모나게 표시했고, 여기 머리를 이렇게 땄나 봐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뭐냐면 여기 정수리 있는 부분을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 요 글자가 정수리란 뜻이고, 요 글자가 정수리 신자입니다. 발음은 신자. 요 글자만 정수리 신. 그래서 바늘 같은 걸로 정수리만 콕 찔러도 죽어요. 예, 여기 정수리 신자 숨꼬리에 이게. 자, 요거는 지금 뭘 얘기한 거냐면은 우리 정수리 밑에 쭉 들어가면 뇌가 있어요. 뇌를 잘 보면 이렇게 쭈글쭈글해요. 쭈글쭈글쭈글하고 우리 몸의 일부분입니다. 이게 뇌, 뇌자입니다. 두뇌 할 때 뇌자.
아마 골치 아픈 일이 있어요. 우리 보통 아우 마음이 답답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원래는 머릿속으로 막 생각해서 머리가 찌끈찌끈 아픈 거예요. 자, 우리 마음, 뇌 막 이렇게 한 거 이게 번뇌, 뇌, 고뇌, 뇌. 번뇌, 고뇌 할 때 뇌자는 이 뇌자를 씁니다. 번뇌할 뇌. 자, 요거는 물이 흘러갑니다. 물이고요. 내천자고요. 가는 겁니다. 물이 쭉 흘러간다. 이게 물이 보통 보면은 마을이 있으면 이게 삐 이렇게 돌아서 쭉 이렇게 가거든요. 이게 돌순자입니다. 돌다. 순찰할 때 순자. 돌순. 물이 흘러가는 것. 자, 요거는 재앙제자인데요. 옛날에 재앙은 크게 두 가지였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홍수가 지든지 산불이 나서 다 타든지 물과 불, 이게 바로 대표적인 재앙입니다. 재앙재. 자, 그 다음은 쭉 보니까 공통점이 뭡니까? 다 밑에 오디자가 나오는 것들이네요. 보니까 오디자 있는 것들. 자, 그러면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요 글자만 우리 무슨 장? 장수장 배웠네요. 자, 원스타 장수가 있는데 옷을 꾀지지한 거 입으면 안 돼요. 멋있는 옷을 입어야 됩니다. 꾸밀장. 예, 이 원스타 이 장수가 옷을 멋있는 군복을 딱 입은 거예요. 장수장. 요거는 꾸밀장. 옷이 있는데 벌릴 열자, 옷을 딱 벌렸어요. 옷이 찢어질 열. 균열 할 때 열자. 어떤 핸드폰 제품을 만들었어요. 요거 박스를 하나 쌌습니다. 근데 하나씩 날리기 힘드니까 이 핸드폰을 100개씩 자루에다 담아요. 그 다음에 옷 대신 자루에다 담아서 날리는 겁니다. 옷 대신 쓰는 거. 자루 대. 뭐 포대 대 해도 괜찮습니다. 자루, 포대 똑같아요. 자, 요게 무슨 용자? 용용자, 오디자입니다. 태몽을 꿨어요. 용이 막 오다가 몸속으로, 옷 속으로 툭 들어와요. 이게 들어오는 게 엄습할 습자입니다. 엄습하다. 몸속으로 공격해 들어온 거. 엄습할 습. 습격할 때 습자도 되고요. 습격. 자, 우리가 근데 어떤 습관이 있어서 쭉 내려오는 거. 근데 좀 잘못된 습관을 인습이라고 해요. 인습할 때도 습자 이렇습니다. 인습, 습. 자, 옷입자고요. 이게 무슨 상? 높을 상. 보통 옷은 허리에다 차면 되는데 좀 더 높이 올라와서 묶는 거. 치마상. 자, 요건 배웠네요. 요 마을이 옷 속에 있다고 했어요. 속리. 요렇게 써도 되고요. 옷이자가 바깥에 있고 마을리자 써도 속리자입니다. 똑같은 글자 이거는.
겨울이 되니까 이 나무가 과실도 다 뚝뚝 떨어지고 옷 낙엽도 뚜룩 다 벗은 겁니다. 벗을 나. 나체, 적나라하다 할 때 라자. 자, 요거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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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자, 요 오디자가 있고요. 입구자가 있습니다. 으앙 다 큰 사람 울면은 안 되니까는 옷 고름, 옷 속에다 입을 딱 감추고서 흑 우는 겁니다. 아마 슬퍼서 우나 봐요. 슬플 애. 자, 옷에다가 입을 가리고서 우는 겁니다. 슬플 애. 자, 요번에는 이 슬플 애에다가 찍 요렇게만 거도 되고요. 아니면 요렇게 삐져나오게 해서 해도 괜찮습니다. 예. 자, 한번 누가 이렇게 돌아가셨을 때 막 곡하고 슬프게 울고 나면 힘이 쫙 빠져요. 이게 쇠잔할 쇠자입니다. 힘이 쭉 빠지는 거, 쇠잔하다 할 때 쇠자. 참 언제부턴가 우리 사람이 이 옷에 많이 의지해요. 추우면 옷을 입어야 되고 막 이렇게 의지할 의, 의지, 의뢰할 때 의자. 자, 그 다음 역시 이것도 오디자입니다. 오디자 보이죠? 오디자. 예, 오디자 빼고 요것만 보면 이제 보호할 보자. 사람이 입만 열면은 나무를 씹어라, 나무를 보호하라. 이거 보호할 보자 배웠습니다. 예, 보호할 보자. 자, 아마 옷에 싸서 보호하나 봐, 이렇게. 이거 깨지면 안 돼. 중요한 거야. 자, 이거 뜻은 뭐냐면 길이다 포, 길일 포자인데요. 길이다 포가 무슨 뜻이냐면은 포상휴가 할 때 포자입니다. 자, 다시 이제 우리가 이제 너무 옛날 것이 많이 없어지는 것 같아. 판소리를 좀 보급을 많이 하고 이래야 되겠다. 어떻게 할까 고민했는데 뭐 쉽더라고요. 어떻게 하냐면 매년 명창대회를 여는 거야. 그래서 명창으로 선정된 사람한테 100억을 줘. <laughs> 그럼 너도 나도 하려고 막 달려들고 막 열심히 훈련하고 해서 금방 판소리가 살아날 것 같아요. 돈만 좀 투자하고 포상 이거만 잘해주면은 되는 것 같아요. 길일 포자입니다. 그래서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널리 알리는 겁니다. 그럼 살아남아서 이게 보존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길이다 포. 네. 자, 요거는 입 밑에는 오디자에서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열시자, 많이 우는 것 같아요. 누가 이렇게 돌아가시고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그러면은 많이 우는 겁니다. 이게 초상상자예요. 상을 당했다 할 때.
자, 그럼 밑에부터 슬플애부터 시작. 슬플애, 쇠잔할 쇠, 의지할 의, 기리다 포, 초상상, 벗을라, 속리, 속리, 치마상, 엄습할 습, 자루대, 찢어질 열, 꾸밀 장, 재앙재, 고울순, 뇌뇌, 건뇌할 뇌, 군사군, 옮길 운, 지휘할 휘, 빛날 휘, 섞일 혼. 됐습니다. 눌려서. 자, 그 다음. 자, 요거 먼저 보겠습니다. 요거. 자, 이 글자는 뭐냐면요. 아마 손이고요. 수건 건자고요. 손으로 수건을 덮어서 딱 덮어서 밀고 쓸고 닦고 청소하는 겁니다. 추자인데요. 비추. 비자루 또는 걸레추. 비추자. 비입니다. 근데 요거 혼자 쓰는 건 거의 없어요. 이 글자가 다른 글자가 합쳐져서 의미를 갖습니다. 자, 우선 빗자루입니다. 비추. 예. 자, 손으로 이 비 갖고서 쓱 쓰는 거. 아니, 더러우면 내 청소하자. 청소할 소. 아, 우리 지역에 공비가 나타났어. 이놈들 다 청소해버려야 되겠군. 소탕 할 때 소자. 자, 아무래도 빗자루를 많이 쓸고 걸레를 많이 쓰는 여자래요. 아내 부, 부인 할 때 부자. 자, 이제 이 여자가 빗자루 들고서 막 청소를 해요. 앞마당 쓸고 바깥에 동네 쓸고 막 갔어요. 자, 요 글자. 요 글자가 언덕퇴자입니다. 요 글자가 언덕퇴. 요 글자 언덕퇴고요. 그칠지자입니다. 어떻게 막 쓸다 보니까는 동네 한 바퀴 다 쓰고 저기 언덕까지 갔어요. 너무 많이 왔다. 그칠지. 자, 이 사람이 빗자루를 하다가 언덕까지 가서 그쳤어요. 그리고 다시 야, 이제 집에 돌아야지. 돌아오는 겁니다. 돌아올 귀. 아, 너무 쉽네. 돌아올 귀. 이것도 배웠네요. 자, 우리 요거 나오는 거 무슨 향? 누릴 향자 배웠고요. 이게 둥글환, 인생을 둥글둥글 살아가자. 누구든지 그렇다. 누구 숙. 예, 누구 숙자. 자, 누릴 향. 우리 동네가 잘 누려요. 그러면 적군이 막 우리 거 뺏어오려고 올 수 있어요. 그랬을 때 뺏어 우리 고을에 잘 누리는 우리 고을에 적군이 넘어오지 못하고 성곽을 쌓아놓는 겁니다. 이게 성곽 곽자예요. 성곽을 쌓아놔야지 우리 고을이 잘 누릴 수가 있어요. 성곽 곽.
자, 누릴 향자고요. 칠복자입니다. 자, 우리 마을에 원님이 있는데 원님과 마을 사람들이 서로 잘 다스리고 잘 누려요. 예, 그러면은 원님과 백성들 사이에 믿음이 있고 신뢰가 있어야지 잘 이렇게 다스려지거든요. 이게 도타울 돈. 돈독하다 할 때 돈자입니다. 도타울 돈. 다시요. 자, 다스리는 사람과 잘 누리려면은 서로 도타울 신뢰가 형성돼요. 도타울 돈자입니다. 예문으로 돈독하다 할 때 돈자. 자, 다 누리다 누리다로 해석하면 다 돼요. 자, 술을 누리는 사람이래요. 진한 술. 자, 이게 요 술, 그러면 향자입니다. 향. 진한 술, 순자예요. 순. 그래서 순화시킨다 하면은, 야, 술에다가 물 타지 말고 이 술만 하는 게 바로 진한 술 순자고요. 순화시키다는 것은 이 안에 더러운 게 나온 걸 빼는 걸 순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순화할 때 순자였습니다. 순화시키는 것. 그 다음 이 사람은 물만 먹어도 인생을 잘 향유한대요. 누린대요. 참 순박한 사람이에요. 순박할 순. 그래서 요 두 개가 다 순자 순자 발음이 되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진한 술 순, 순화할 순. 물만 먹고도 enjoy하고 잘 누리는 사람이니까 참 마음이 순박한 사람이에요. 욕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순박할 순. 그래서 예문으로 알아두셔야지 헷갈리지 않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이건 무슨 정? 정자정, 머무를 정. 정류장 할 땐 요 정자 써야 됩니다. 요건 무슨 형이라고 그랬습니까? 형통할 형. 자, 뭐 전염병이 돌고 막 그럴 때 아무거나 먹으면 큰일 나요. 그래서 몸이 형통하기 위해서는 이 불에다가 잘 삶고 불에다가 잘 구워서 먹어야 돼요. 이게 삶을 팽. 토사 구팽. 토끼가 죽으면 사냥개를 삶아 먹는다. 이게 삶을 팽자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부터 거꾸로 해서 20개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시작! 삶을 팽, 정자정, 머무를 정, 순박할 순, 진한 술 순, 도타울 돈, 성과 곽, 누리, 누구숙, 비추, 청소할 소, 아내 부, 돌아올 귀, 슬플 애, 쇠잔할 쇠, 의지할 의, 기를 포, 초상상, 벗을 나, 속리, 속리.